네, 이쪽으로 들어오십시오, 선생님. 선생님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이쪽으로.
이것 좀 먹어요.
자, 아, 오케이, 성훈아. 자, 여러분, 저 드디어 저의 이제 솔랭 선생님이 오셨습니다. 바로 챌린저 천 점 두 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는 일단 잘 먹을게요, 선생님.
타이타스 비그 비그. 이거 좀 먹으면서 좀.
예.
이상호 왈 솔직히 성훈 잘하는 줄 모르겠다. 만나면 내가 다 털었다.
그러니까 제가 저런 거는 일단 먼저 사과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상호 대리친님 별
제가 복귀하고 천점을 저도 찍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리고 처음 복귀하고 멸망전 때 스크림에서 저희가 다 이기길래 어라?
그쵸, 그쵸, 그쵸.
쉽네? 예, 저도 그런 망언을 했었습니다, 선생님. 다시 한번 일단 머리 박겠습니다, 선생님.
아, 아, 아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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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죄송합니다, 선생님. 진짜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선생님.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자, 선생님, 그러면은 이제 사실 제가 지금 베컴이 이십삼 일까지 못 찍으면은 이게 걸려있거든요.
그쵸.
선생님께서 또 점수를 굉장히 잘 올리시는 서포터로 유명하잖아요.
아, 그쵸. 점수 많이 올리긴 했죠.
사실 쓰레쉬나 제가 파이크로도 승률이 좋긴 하거든요. 근데 갑자기 여기서 그 구간부터 뭐가 있냐면 라인전을 이기는데 게임을 지는.
쓰레쉬 파이크를 했을 때 형이 더 영향력을 많이 끼치면은 이 구간에서 질 수가 없어.
에?
초반에 이겨놓고 위에까지 딱 영향력 준다?
네.
절대 질 수가 없다니까.
선생님, 제가 솔직히 양심 고백 하나 할게요. 초반에 라인전 킬각 같은 건 다 보이거든요. 라인에 어떻게 영향 끼치는지 잘 모르겠어요.
형이 그걸 몰라.
뭐요?
라인전이 끝나고 뭘 해야 될지 몰라. 그래서 못 이기는 거야. 라인전은 잘해.
예.
근데 그 이유가 없어. 그 이후에 할 수 있는 플레이가 없어, 형이.
그럼 저는 라인전 하나 잘하는 걸로 지금 그랜드마스터를 그때 찍었던 거예요?
그거는 저도 이제 잘 <laughs> 모르겠는데요. 형이 그 말을 찍었으니까 그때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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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감을 잃은 거지, 내가 봤을 때.
아니, 사람들이 팀원 팀원 하는데 솔직히 팀원으로 그랜드마스터도 좀 힘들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혼자 솔랭으로 돌리는데.
그쵸? 그 말까지는 힘들지, 솔직히.
선생님, 일단은 제가 먼저 한 판을 할까요? 한 판 하고 제 걸 보고, 예, 한번, 한번 진짜 진지하게 보고, 저도 진짜 진짜 진지하게 한번 해볼 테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옆에서 한번 지켜볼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제일 높은 건데,
와, 이게 천 점에서 지금 살짝 떨어진 거.
그쵸. 이게 천이백오십 점까지 찍었었어요, 이번에.
천이백오십 점이었고, 와. 아, 챌린저 천백 점이었는데.
멸망전 때 이게, 네, 너무 못하겠어가지고 솔랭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예. 와, 챌린저 천 점에서 휴먼?
네.
와, 이 게임 돌리면 무조건 챌, 아, 챌, 다 챌린저 만나네.
네. 그쵸, 그쵸.
선생님, 블리츠가 지금 점수 올리기 좋나요?
그거는 모르겠는데 확실한 거는 빠르게 이길 수는 있어요.
예.
베스킨라빈
블리츠로?
멘, 아, 그러니까 멘탈을 나가게 할 수 있어, 상대가.
엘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선생님, 저도 사실, 저도 블리츠 좀 치거든요.
그쵸.
아, 되게, 되게 우, 아, 웃기실 수 있는데, 저도 은근히 좀 쳐요.
아, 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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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블리츠 자기 앞에서 이런 말 할 건 아닌데, 한번, 가, 가, 예, 한번, 예, 한번 가보겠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여진을 드시는구나.
요즘 메타가 이제 확실히 소자가 낫죠. 바로 한번 달려볼게요.
알겠습니다. 도망치라고요? 저 방금 왔는데요? 그치, 그치. 이런.
레스틴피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상호는 뽀록이 난 거 아니야? 상호 때는 라인전이 세고 원딜이 어느 정도 캐리 가능했을 때라.
이거 좀 아쉬웠어요. 제가 좀 기다렸다가 했어야 되는데,
지금처럼
맞죠, 맞죠.
어,
서열 암살자 같은 애.
아, 정확하네요.
네, 오케이. 삼거리 얻을 수도 있으니까.
점멸 그랩을 쓴 이유는 이제 점멸 그랩을 써서 제가 만약에 피하더라도 에코의 저 W로 갈 확률이 있어가지고 에코의 W가 위치가 정확히 펴지기 전에 제가 한번 써봤습니다.
아, 좋았습니다.
아, 이런.
방금은 not bad.
아, 예, 감사합니다. 귀환 끊어주면 좋긴 한데 강한 척하면서 귀환 한번 끊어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귀환 끊어주고 한번
적을 당했습니다.
뒤로 살짝 빠, 빠지고 귀환 안 한 척 해주고 앞으로 가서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 플레이 아주 깔끔했어요.
이거 이거 이
혹시 핑와 두 개 샀어요.
아, 아, 두 개 샀어요.
왜 일 코어 전에는 핑와를, 그러니까 두 개를 사면 안 돼요.
네.
왜냐면 코어, 코어를 빨리 뛰어야 되기 때문에 이 블리츠는 슈렐이 있냐 없냐 차이가 굉장히 커요. 이니시도 그렇고.
아, 블리츠 챔프만 그런 거예요? 모든 뭐...
웬만, 거의 웬만한, 웬만한 서포터들.
아, 그래?
그냥 꼴랭에서는 두 개씩 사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아, 그쵸.
지금 이런 건 해야죠. 이런 건 해야죠. 이런 건 해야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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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빨아주고.
그렇죠.
Good!
어? 어?
아, 근데 이게 한타가 제대로 안 보였네.
아, 근데 좀 많이 아쉬웠어요.
이번 판이요?
원래, 원래 더 빨리 끝낼 수 있는 게임인데 이런.
이거는 이거 졸심 시야로 시야 보여서 아, 집을 한번 그래도 끊어볼 수 있겠다 해가지고 살짝 간 거였는데 이게 이렇게 어 이렇게
이거는 그냥 진짜 한마디로 뭐냐면 그냥 깡통이었어요.
아예 끊을 필요가 없었던 거.
그쵸. 그냥 이거 간단한 거 자체가 그냥 나 죽, 나 죽을게 여기서. 딱 그 소리. 나 여기서 그냥 죽, 죽을게. 딱 그 소리예요. 여기서부터 문제라니까요.
왜요?
돌려보세요 다시. 어, 이미 에코가 내려올 때 핑와잖아요.
네.
아, 여기까지 와도 몰라. 일단 얘네 위치에서는 정글이 어디인지 몰라요. 만약에 내가 블리츠였다?
어.
지금 여기까지 왔죠?
어.
여, 이거 지금, 지금 당장 더블유큐 뛰, 뛰어야 돼요 지금부터.
아, 지금부터?
그쵸. 왜냐면 얘네 입장에서는 어? 얘 핑와만 지우겠구나 싶어가지고 안 쫄아요. 안 쫄잖아요 루시안 지금.
네.
바로 그냥 더블유 받고 뛰어야 돼요. 나미를 봐야 돼요 이럴 때. 더블유 받고 뛰어서 그냥 나미 플래시 E 박아. 그리고 플래시 E 받고 그 다음에 그랩 때려. 그러면 이제 에코가 들어와서 딜로 마무리하는.
그러면 이거 아 이번만 제대로 그 끝난 게 아니니까 제가 그럼 쓰레쉬를 한번 선생님 쓰레쉬 잘 쓰레쉬 잘하시잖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제가 또 자부심이 있는 게 쓰레쉬라 가지고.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상호 씨는 라인전은 진짜 잘해. 항상 제가 봤거든요.
예.
초반 라인전은 진짜 잘해요. 근데 이제 그 이유가 좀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서.
아, 그래. 아, 얘 뭐해?
저거 K 먹고 한다고 한다. 이게 뭐 먹으면 망하긴 하는데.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아니 씨발 이거
그대가 진정 원했던 처치했습니다.
Q 맞아줘야 돼.
병신들. 나이스. 와 근데 더 소름 돋는 거 뭔지 아세요?
뭐죠?
제 플래시가 반응이 쓰레기였거든요?
<laughs> 맞아요.
근데 그 리신이 그 쓰레기 반응인 아까 심지어 플래시 Q를 했는데 내가 맞고 나는 또 플래시를 쓰고 대환장 파티였어요.
맞아 맞아.
대환장 파티.
와.
야, 얘 상대도 붙어있어요. 근데
이건 해도 돼. 이런 건 볼만해. 이건 보도 돼. 걸리긴 했어.
이쪽에서 넘어가나?
아, 까비.
가비.
근데 형 아쉬운 게 이렇게 지금 제라스 미드 보였잖아.
네.
바로 돌아서 내려가서 이제 진 살짝 노릴 각 봐야 돼. 이거. 아니 와드 만들어준다. 어 나이스. 그래 이런 플레이 이런 플레이. 그렇지. 어, 스턴까지 맞아주는 거.
아, 스턴 당연히 맞아줘야죠.
그래 이런 느낌 이런 거라니까 형.
아, 이거 저, 예, 괜찮아요? <laughs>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션 먹으면서 잡았다. 어떻게든 라인 쳐먹으려고 이런 추잡한 새끼야. 라인 먹지 마임.
좋긴 해. 이런 거 미드 가도 좋긴 한데.
네.
오.
어딜 들어와 이 새끼들아.
네, 쓰레쉬의 최대 다, 장점이 뭔 거 같아?
그래. 그치. 네.
그러면 이제 형은 그걸 활용을 해야 돼. 이런, 이런 식으로 잘라먹는 플레이.
네.
시야 먹고.
네.
지금 그런 플레이가 너무 안 나와.
성훈 모르고 온 거야? 멸망전 때 상호 앞에서 니 아무것도 못하고 본라인전 털었다고 하던데.
어, 어, 어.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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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그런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그런 말, 그런 말, 그런 말까지, 그런 저렇게까지 말 안 했어.
어, 어.
성훈이는 내가 이제 어 할만하다 이렇게 얘기한 걸로 저 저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 아, 어.
절대 아니에요, 선생님.
그쵸, 그쵸. 음.
국어한테는 벽 느꼈고 투시는 우상이었고 성훈이는 스크림 이 대 영으로 이겼다.
잘하지 그게 링러병력을
어, 오!
멘탈 훈영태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오, 쉣, 저렇게.
상호가 성훈이는 다른 라인 타야 한다는 건 말하지 마라.
와우!
분위기 대참사난다 쉬.
와우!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호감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성훈 라인전은 무조건 이겨. 쟤랑 해서 져본 적이 없다. 이것도 한 적 없어?
와.
네올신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이거 쓰레쉬 괜찮다요.
근데 진짜 성훈은
아, 선생님 이겁니다, 이겁니다, 선생님 이겁니다.
그래요. 이런 이런 흐름, 이런 흐름으로 가야 돼요 지금.
이게 흐름이에요, 진짜. 선생님, 바더게인 한번 가나요, 바더게인?
바드, 아 근데 이즈카라마 같이 좀 견제 빡센 조합일 때는 조금 힘들긴 하죠.
네.
바드.
아, 바드가?
네.
브론즈 상대로 사실, 사실.
그쵸? 사실 이거 꺼내면 좀 끝나긴 하죠.
근데 근데 왜 요새 여, 그 여진에서 왜 수호자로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라인전이 좋아요. 수호자가 라인전도 좋고 한타 때 이제 그 수호자로 한 턴 이제 벌 수가 있어가지고 한타 때도 수호자가 더 좋아요.
네.
여진보다는.
내가 군대만 안 갔으면 성훈 배틀 이런 아마들은 숨도 못 쉬었어.
아니야 형, 근거 그 먼거리 먹으면 안 돼요.
어.
얘네는 국방부한테 감사해야 돼.
이러, 이러면 그래도 좋지. 이러면 너무 좋지. 어우 깔끔하다. 오 괜찮은데요?
더 찐나 얘? 찌간다. 어, 지랄, 어, 어, 뭐야. 난 뭐해? 나이스.
오오오오오 어이구 그냥 박 터진다 박 터져.
아이고, 흐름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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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름이야.
아이고.
너무 흐름. 어, 씨발.
<laughs>
상호야 제로투 클립 삭제 좀 해라.
분당 몇 개인가요?
네 방송 보면서 밥 먹는데 지은 니은 더럽다.
야, 이거 몇 개? 야, 이거 너무 힘든데? 그걸, 야, 그걸 들어가는 너가 이상한 거 아니야?
화이팅 만나러 가자.
형이 왜 지금 이게 뭐가 문제냐면 케이틀린 혼자 어떻게 푸시해?
어, 예.
형이 없는데.
아.
빨 지금 이 대포 웨이브니까 이때부터 빨리 푸시 박아줘야 돼.
아이고, 쏘리.
괜찮아, 빼야 돼, 빼야 돼.
오케이, 리치 동선 뺐고.
이러면 이득이지.
네?
렌즈 렌즈 왜 안 바꿔? 렌즈 아니 아 진짜 손 올라갈 뻔했어 진짜.
이제 만화 없는데?
무릎 후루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오?
아냐, 손을 올려야 기억해 올려.
여기까지.
깔끔하네 깔끔하네.
아, 블리츠는.
왜 빠져 형? 육 렙인데? 카르마 끌면 무슨 일인데?
어.
이래서 비스켓 실패. 하나 더 먹어, 하나 더 먹어. 안 먹었으면 죽었다 방금. 하나 더 안 먹었어.
아, 어, 비스켓이. 오, 비스켓 요럴 때 되게 좋네, 이거.
이런 거 때문에 쓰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실격해주고 천천히 싸우면 돼, 천천히.
제발, 천천히, 천천히.
오 너무 깔끔한데?
용까지 먹었고, 기분 너무 좋고, 너무 기모찌? 어, 좋아요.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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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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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왜요, 왜요, 왜요?
아, 초식에 가야죠. 이럴 때 초식에 가야 돼요.
아, 아, 아.
오, 깜짝 놀랐네.
어, 잠깐만요.
와. 형 빨리 가셔야 돼. 빨리 가셔야 돼. 괜찮아, 괜찮아. 뒤에, 뒤에 쫓아가, 쫓아가. 쭉 가야지, 쭉 가. 쭉 가, 쭉 가. 어차피 신지드가 뒤에 보니, 오니까. 그렇지, 와우!
근데 이렇게 지금 시야를 이미 우리가 밀어놓은 상태에서는 여기 와 핑와보다 이런 데다 핑와 박고 요게 여기 뭐 이런 데 이렇게 박으면 되는 거죠.
그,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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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쵸, 그쵸, 그쵸.
아.
어, 이런 거 좋, 아, 왜, 왜 빼, 왜 빼, 왜 빼?
어, 무슨 무슨.
카르마밖에 없잖아, 지금. 가야지, 가야지. 그렇지. 그래, 이거야. 똑같이 이제 괴롭혀야 돼. 그, 그분아 리신 오는 거 막아야 돼.
저는 맨날 안에서 이렇게 막 봤었거든요, 항상 각을.
그렇지. 그래. 이런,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니까.
아, 와, 선생님, 저 알 것 같아요.
가겠네, 다이아.
제일 많이 들은 말 악시야 나 뭐해?
어, 그러니까 한 달 전에 한창 그, 그러니까 저를 깨닫지 못했을 때, 그 망언을 제가 한 거고,
아, 한 달.
대주주 김호씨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근데 상호가 습득력이.
이런 거 이플 이 써서 플래시만 빼는 거 어때요?
어, 이런, 이런, 하, 호응해봐, 호응해봐, 한번. 피드 보자. 와우. 어, 깔끔한데요?
아, 제 라인전은 진짜 깔끔합니다, 선생님.
형, 이때 집 가야 돼.
아, 여기서요?
왜 이때 집 가야 되냐면, 웨이브가 다시 돌아오잖아, 계속. 그러니까 루시안이 받아먹기 좋은 웨이브로 오잖아.
네. 어, 그러니까 나는 로밍선이 나오고 루시아는 먹는.
그렇지.
아, 나, 나 이 라인전 이런 디테일이 저는 없어요, 사실.
하지 말고 행동으로 보여줘라.
와우! 와.
와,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어, 잘했다. 이번 거는 그랩, 어, 네, 신중, 아주 좋았어요.
아, 네, 방금요?
신중하게 잘 썼어요. 네. 아니, 뭐 하냐고요? 핑와 왜 사냐고요? 아, 나 모르고 있었네, 또. 와.
대통령 이상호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상호야 혹시 뇌가 피씨방이냐?
오, 쫓아가야지. 쫓아가야지, 쫓아가야지.
껐다 키면 밀색 배우고 나면 이색 비응신 피통되면.
플래시 예상해야죠. 알겠습니다. 그렇지.
그냥, 예, 그냥, 그냥 찔렀어요.
어, 짧게, 어, 좋아요. 어, 센스 좋았어요, 방금.
그 와드로 여러분들 진짜 제가 왜 깨달았다고 내가 하는지 이거 진짜로 봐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용 타이밍. 근데 이거 지금 아, 용 쳤다 이미. 그런 데 같고. 노플. 어? 빠르게 집. 지금 쳐야지, 지금 쳐야지. 한 명 없는데. 이거는 우리가 시야로 진을 잘랐기 때문에 전령을 먹는 거야. 일단 여기서 일 점 정립. 그 이거 가야지, 가야지. 니달리. 니달리 가야지.
아, 잡았어. 감사합니다. 예, 시야석 하나 둘. 와, 와 룰루 룰루 시야 존나 못 먹네.
타코구리님 별풍선 열 개.
와,
아니 진짜, 아니 진짜 시야를 어, 좀 깔끔하게 잡으면 돼 이제.
아, 나 진짜 시야를 이제 알겠다니까요, 시야를. 와, 선생님.
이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해야지 이 구간도 이렇게 패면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구도예요.
와, 와.